영원한 생명의 길. 태초에 모든 것을 지으신 창조주께서 한 사람을 만드시고 그와 깊은 교제를 나누셨습니다. 사람은 창조주의 형상대로 지음받아 그분 안에서 참된 기쁨과 삶의 의미를 발견했습니다. 세상은 완벽한 조화 속에 있었고 사람의 마음에는 어둠이나 거짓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창조주의 목소리를 외면하고 스스로 주인이 되려는 교만을 선택했습니다. 그 선택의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창조주와의 연결이 끊어지자 그의 영혼은 깊은 어둠과 공허함에 잠겼고 세상은 목적을 잃고 혼돈에 빠졌습니다. 죄는 보이지 않는 사슬이 되어 그를 묶었습니다. 사람은 창조주를 떠났지만 창조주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셨습니다. 공의로운 분이시기에 죄를 간과할 수는 없었지만 그 사랑으로 인해 사람을 포기할 수도 없으셨습니다. 그리하여 창조주께서는 세상을 구원할 유일한 계획, 그의 독생자를 보내시겠다는 약속을 세우셨습니다. 약속의 때가 이르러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그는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셔서 죄와 상처로 신음하는 이들의 친구가 되어주셨고 삶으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시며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마침내 예수께서는 인류의 모든 죄와 허물을 친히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오르셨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저주와 형벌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이 마지막 말씀과 함께 죄의 사친 사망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었습니다. 그러나 죽음은 그를 가두어 둘 수 없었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새벽, 예수께서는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마태복음 28장 6절. 그의 부활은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하는 명백한 증거이며 모든 믿는 자에게 주어진 승리의 선포입니다. 부활하신 예수께서는 절망에 빠진 이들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이제 그를 믿는 믿음을 통해 누구든지 창조주께로 나아갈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의 길이 열렸습니다. 이 초대에 응답하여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죄의 사슬이 끊어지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신분을 얻게 됩니다. 더 이상 어둠 속을 헤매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빛 가운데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로 오르신 예수께서는 마지막 약속을 남기셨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요한계시록 22장 12절. 그가 다시 오시는 날 모든 눈물과 고통은 사라지고 우리는 그의 나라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당신을 위한 초대입니다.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 그가 바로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당신의 죄를 회개하고 그를 당신의 구원자와 주인으로 영접하시겠습니까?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